선생님, 죄송합니다. 사원증이 없으셔서 못 들어가세요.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하지만 규정상 사원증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사원증? 그건 너 같은 말단들이나 차는 거지. 난 김전무 동생이야. 감히 말단 주제에 어디서 명령질이야? 말하다 보니 열받네.
누구든지 회사에 들어오시려면 사원증을 패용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대단하신 분이 어떻게 규정도 안 지키시고 그런 모욕적인 막말을 하시는 거죠?
뭐여? 이게 진짜 미쳤나? 하긴 이러니까 경비나 하고 있지. 야, 너네 부모도 사실 경비 아니야.
점점 거세지는 여직원의 폭언. 과연 이 갈등의 끝은 어디일까요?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못 지나가십니다. 대표님이 정하신 규정이고 이 회사 직원은 모두 지켜야 합니다.
대표가 정했다고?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야, 뭐야?
잠깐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당신 여기 직원 맞아?
당연하죠. 왜요?
얼마나 대단한 백을 가졌길래 이러는 거예요? 누가 당신을 채용했죠?
어머, 당신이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해요? 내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면 어쩔 건데요?
이렇게 행동할 정도면 엄청난 배경이 있나 보네요.
놀라지나 마세요. 우리 오빠가 이 회사 김전무예요. 이제 당신도 실직자로 만들어줄까요?
아, 김 전무님이요. 좋아요. 그럼 지금 당장 김 전무님한테 전화해보죠. 기다려보세요.
뭐 우리 오빠 아래 직원이라도 되나 보네. 전화해서 봐달라고 싹싹 빌어봐요.
여보세요, 김 전무님? 지금 당장 회사 정문으로 와주세요. 지금 당장이요?
우리 오빠 오면 너넨 다 인생 끝장이야. 너희 같은 것들은 우리 오빠 말 한마디면 끝이지.
과연 김 전무가 나타나면 상황이 여직원에게 유리하게 돌아갈까요?
오빠, 이 사람들 바로 다 잘라버려. 출근하는데 나한테 시비 걸고 난리도 아니야.
야, 그 입 좀 닥쳐. 진짜 미치겠네. 이분이 대표님이야.
김 전무님, 이 사람이 당신 동생이라고요.
드디어 정체가 밝혀진 대표. 과연 이 상황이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진짜 끝까지 당신 동생은 한결같이 무례하네요. 이봐요. 회사 출입 시 사원증 패용은 당연한 규정입니다. 대표도 지키는 규칙인데 당신이 뭔데 맘대로 규정을 어기면서 다녀? 거기다 직원들한테 손까지 대고 협박까지 했죠?
대표님, 한낱 경비 때문에 저희한테 이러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런 사람들은 맞아도 돈 좀 주면 다 괜찮아지더라고요. 제 동생이 잠깐 예절 교육시킨 것뿐이에요.
그 동생의 그 오빠구만. 경비원이 어때서? 경비원이면 때려도 된다고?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 이봐요. 이분들은 자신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회사의 안전을 지키려고 책임감 있게 일하는데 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들이 예의를 논해? 당신 같은 쓰레기들은 인간 자격도 없어.
대표의 일갈이 계속됩니다. 과연 이 무지막지한 여직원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너희랑 더 이상 말 섞기 역겹네. 당신 동생 같은 막돼먹은 인간이 우리 회사에서 있는 건 내가 절대 용납할 수 없어. 지금 당장 경비원 분에게 사과하고 나가요. 그리고 김 전무 당신도 동생만 감싸고 돌다니 진짜 다시 봤어. 경비원 업무부터 다시 시작할 건지 그냥 네 발로 회사를 나갈 건지 지금 당장 선택해.
대표님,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모셨는데 이럴 수는 없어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기회, 너랑 오래 일한 정 아니었으면 진작 잘랐어. 경비원 할 거야 말 거야?
경비원, 할게요.
여기서 경비 서는 동안 매일 생각하고 반성해. 진짜 사람이 뭔지 깨닫고 제대로 행동할 줄 알게 되는지 지켜보겠어. 알아들었어?
알겠습니다.
대표님, 괜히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왜 사과하세요? 오히려 회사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불합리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여직원이 오빠 백 믿고 갑질하다가 오빠까지 강등당한 모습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